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2022년 소띠 운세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참, 이제, 이 소띠, 지금 뭐야, 돼지, 닭띠, 이제 이런 띠들이 참 유난히도 길었어요, 삼재가.
닭띠. 음,
올해는. 삼재가 길어서 이제 끝나는가 싶었는데, 반가운 일이잖아요. 삼재가 끝났으니까.
네.
근데 이제 이 삼재가 이제 내년에는 임인년에 들어서서 이제 상극이에요.
어,
호랑이하고 상극이에요. 그래서 이제 삼재가 어떤 사람은 삼재가 3년이 아니고 4년이 돼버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또 수상한 일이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이 요번에는 이 삼재에는 삼재가 끝나고 다음 해에는 내가 문서를 바꿀 일도 있어도 바꾸지 말아야 돼요.
네.
분명히 돈에 금전에 이제 손재가 들어있고, 호랑이가 이제 호랑이 입을 딱 벌리고 있단 말이에요. 왜? 니 빨리 와라. 니 삼재 때 뭐 잘 넘어간 사람은 니 잘 넘어갔지? 빨리 와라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전이 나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호랑이가 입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호랑이 입을 막으라 그랬단 말이에요. 입을 다물어야 되는 거지, 입을 벌리고 있으면 금전이 나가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사람의 사주 따라 다 틀려요. 그리고 이제 38세 이제 소띠 있잖아요. 소띠는 이제 작년에 운이 들었단 말이에요. 작년에 성주 대운이 들면서 성주 대운을 받지 않았으면은 이 사람은 왜냐면은 이제 올해에 그 성주가 쳐버리는 해예요.
음,
올해에 쳐버리는 해니까 그래도 이제 다만 내가 성주 대운은 받지 않아도 그래도 소리는 조금 나게 나서 자정을 시켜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우리 계축생 나는, 예, 50세 계축생 나는 이제 소띠 여러분은, 근데 삼재가 끝난 다음인데 운은 굉장히 좋아요.
50세.
운은 좋아서 풀리는 운인데 그래도 구설이 많아요. 인간의 구설, 금전의 구설, 관재의 구설, 이 구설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내년이 끝이 나야 괜찮은데 아직 못 끝나고 이제 새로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띠 여러분은 이제 50세 소띠 여러분은 그래도 운은 좋아도 조심은 하셔야 돼요.
네.
조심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62세 이제 소띠 여러분, 62세 여러분도 이분도 마찬가지로 올해는 오히려 작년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작년에는 좋은 해운년이었어요. 좋은 해운년인데, 근데 올해도 좋은 해운년이란 말이에요. 근데 원래 소는 부지런히 노력하는 형이라서 내가 노력을 하면은 노력한 만큼의 그 대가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올해 내년에 소띠는 조금 주저앉아야 돼요.
어,
쉽게 말해서 내가 이제 앞으로 나갈 거를 조금 주저앉아서 가을을 기약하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가을을 기약하면. 그래도 74세도 소띠가 있잖아요. 근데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이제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사람이 아니냐. 어? <laughs> 그러면서 왜 우리는 안 봐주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74세 이제 소띠 여러분은 또 왜냐면은 제일 최고로 올해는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
올해만. 원래 이제 우리 나이가 들면 조금씩 조금씩 다 아프잖아요. 아픈데 그래도 올해만 내년만큼은 꼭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내가 칼을 대든지, 우리 칼을 대면 금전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올해 이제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자, 호랑이하고 상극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겁살해운이라는 거예요. 이제 겁살해운이라는 게 말 그대로 겁살이에요. 내가 돈을 빌려줘도 못 받고, 금전으로도 돈이 나가야 되고, 몸이 아파서 또 돈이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치는 게 겁살해운이야. 근데 사주팔자 이 겁살해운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가부팔자니 호래비 팔자니 그러는데, 근데 해운년에 들어있으니까 이 해운년에 겁살만 조심하고 관재만 조심하면은 잘 넘어갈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